삼월 십사일은 화이트데이입니다. 화이트데이가 처음 만들어졌을 땐 마시멜로데이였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무려 삼 세기에 유래된 밸런타인데이에 비해 화이트데이는 비교적 최근에 만들어졌으며 처음부터 상업적인 목적 아래에 기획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일본 후쿠오카의 한 제과점에서 밸런타인데이 초콜릿의 답례품으로 받은 초콜릿을 내 마음에 담아 돌려준다는 의미의 초콜릿이 들어간 마시멜로를 만들어 판매하기 시작했어요. 이 초코 마시멜로를 더 효과적으로 판매하기 위해 마시멜로데이를 기획했습니다. 사탕 매출 증진과 재고 처리를 원하고 있었던 일본 전국사탕과자공업협동조합은 마시멜로데이를 발전시켜 청소년의 순결한 사랑에 어울리는 화이트데이로 만들고 화이트데이 위원회를 조직했습니다. 이 년간의 준비 후 천구백팔십 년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가 처음으로 세상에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사실 마시멜로도 사탕의 한 종류랍니다. 사탕은 설탕, 물엿, 기타 원료를 넣고 끓여 만드는데 백사십에서 섭씨 백오십 도의 고온에서 끓이면 딱딱한 사탕이 되고요. 백십에서 섭씨 백삼십 도의 저온에서 제작하면 캐러멜, 누가, 젤리, 마시멜로처럼 말랑말랑한 사탕이 만들어진답니다. 종류가 달라졌을 뿐 사랑만큼이나 달콤한 사탕을 주고받는 본질은 변하지 않은 것이죠. 우리나라에는 지금의 화이트데이보다 더 오래되고 더 로맨틱한 화이트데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조선시대의 토종 연인의 날 경칩인데요. 이십사 절기 중 세 번째 절기로 동지 이후 칠십사 일째 되는 날, 젊은 남녀들이 서로의 사랑을 확인하는 징표로 가을에 주운 은행 씨앗을 선물로 주고받거나 은행을 나누어 먹는 풍습이 있었어요. 사랑의 징표로 은행을 주고받은 이유는 은행나무의 암수의 구분이 있고 암수가 서로 마주보며 열매를 맺는 모습이 순결한 사랑의 상징으로 여겨졌기 때문인데요. 소중한 사람과 좋은 것을 주고받으며 사랑을 증명하고 싶었던 조상님들의 마음, 지금의 화이트데이와 정말 비슷하죠? 여러분도 화이트데이 사탕을 주고받으셨나요? 오늘 하루도 수고한 스스로에게 달콤함을 선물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은 사탕에 담긴 사랑까지 맛보시길 바라며 오늘 지식은 맛이 어떠셨나요? 맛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어떤 이야기를 해볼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